아, 안녕하십니까. 약초 부부입니다. 아, 아주 오늘은 산이 시원하고 좋으네요. 아, 오늘은요, 야생, 이게 참, 이게 신장에 굉장히 좋은 건데요. 우리 몸속에 혈액순환이 순조롭지 못하고 손발이 저리거나 수족냉증, 안색이 창패해지는 등의 각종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래, 엉겅퀴를 복용하게 되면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이 발, 맑아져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며 함유되어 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 체내에 흡수된 알코올을 분해하여 배출해주고 지방간을 개선하는데 이게 도움이 참 많이 되거든요. 근데 야, 이 엉겅퀴는 참 자연산 치고 참 잘생겼네요.
아, 이거,
아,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아, 이놈은 아주 진짜 잘생겼네요, 나처럼.
이거 엉겅퀴, 어?
아,
이게 저기 닭 백숙 할 때 말려가지고 닭 백숙 할 때 넣어서 해 먹으면 심장이 안 좋은 사람한테 좋고 닭 백숙하고 궁합이 잘 맞는데.
음, 어, 어, 어. 아, 이게 닭 백숙하고요, 이렇게 엉겅퀴하고요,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이 신장, 신장 쪽이 안 좋으신 분은, 심장 쪽이 안 좋으신 분들 아주 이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.
아, 네. 심장, 심장이 안 좋아. 응.
그래서 어떤 분이 좀 이렇게 부탁을 하나 해가지고 저들이 여기까지 이렇게 왔거든요. 아, 예, 이거는요, 와, 죽순인데, 어우, 여기 아주 뭐 대나무 밭에 이게 좋은데, 이 돼지들도 이 죽순을 크, 이 힘든 거를 좋은 건지를 알고 이렇게 다 파먹고 있습니다.
이야, 옆에도 있어.
이게 보면은, 와, 많이 파먹었네, 이놈의 자식들.
이거 봐.
이 한번 보세요. 아니, 이 봐봐요. 아, 아, 좋네.
어, 옆에도 있어.
이, 이, 이거 또, 그 마님 좀 갖다 드려라.
이거 봐.
어?
<laughs>
보약은 다 잡시는데. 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잠깐만.
응.
야, 이 딸기가 이렇게, 와, 지금 이거 보세요. 이 야생 딸기가 이렇게 나왔네, 이것도. 어? 어, 이제 막 삐지네. 이 딸기도 참, 이 여러 저거로 좋습니다. 근데 효투로 좀 올려드릴 겁니다, 여러분들한테. 야, 이 죽순. 아, 이것도 참 여러모로 좋아요. 이게 장 기능에도 좋고요. 이게 빈혈 이쪽에서 그냥 효과가 좋습니다. 예.
간다.
아, 좋으네요. 아, 오, 좋았어.
<laughs> 아우, 저 밑에 거 아깝다.
아, 우리 집사람은 이거 뭐 남편 잘 만나서 그냥 못하는 게 없네요, 그냥.
<laughs> 여기도 있어.
어, 저, 어디 뭐.
여기.
그대, 그것만 하고, 저 엉겅퀴, 저 마주 저거 좀 해보자, 그거 좀.
에, 에,
어? 어, 자. 아, 우리 집사람은 이거.
에.
예, 아, 이거 좋네.
이거 봐.
자, 엉겅퀴 좀 빨리 가서 마무리 집시다.
응.
아, 예, 예. 아, 아, 그래, 이 엉겅퀴는요, 이거 보면은 독성이 없고요.
간 해독에 좋고
맛이 달달해 꾸준히 복용하면 체내 혈압 수치도 내려줍니다. 차로 복용 시 물 일 리터예요. 엉겅퀴 오십 그램을 달여서 적당량의 두세 잔씩 먹으면은 이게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.
닭백숙에도 좋대.
예, 닭백숙 아까 얘기했잖아. 아, 이게 참 잘생겼네, 이놈.
어, 저기 둥글레가 저렇게 많아.
와, 이 둥글레가 이게 또 자연산이래 둥글레가 이렇게 많으네요. 와, 이 봐봐요, 둥글레.
어마어마하게 많아.
이거야.
돼지가 다 파놨네. <laughs> 이게 제 둥글레잖아.
아, 돼지도 이게 좋은 걸 아네, 이놈들이. 아, 둥글레도 이게 참, 둥글레 차 이게 참 많이 먹습니다.
씨 좀 봐. 꽃 피고, 꽃 피고 지어서 씨가 도롱도롱 매달렸다.
예, 예.
어, 저기, 저 잼피 봐.
아, 뭐 봐.
대피.
잼피?
응.
야, 이게 잼피가 이게, 와, 이게 참 멋지네요.
와, 벌써 이렇게 열렸나? 이거 봐. 아, 많이 매달렸다.
우와.
도둑. 아, 향이 너무 좋아.
지금 이게 향, 이게, 어, 이게 잼피.
건드려도. 어, 향이 너무 좋아.
이야, 지금 막 이렇게 열리네요.
다닥다닥 매달렸어.
이제. 아, 여긴, 이건 아시죠?
열렸어. 와,
저거 넣는데 먹는 거야, 여보, 이거?
추어탕.
어?
비린 거 하는데.
비린내 제거하고 추어탕 하는데, 예.
응,
이게 아주 저 일 등 공신이죠.
응.
보면은. 아, 멋지네.
떡갈잎도 있네.
이 떡갈잎도 이거 좀 해서 냉장고에다 한 열 개씩만 지금부터 뜯어서 놓으면은 방향제 역할을 특효로 하고 있습니다.
냉장고 <laughs> 탈취제. 어, 도토리도 매달렸다.
자, 여보, 일로 와라.
응,
이쪽에 와서 이제, 아, 저거 하시다. 예, 예.
뒤에도. 응.
음, 음.
아, 엉겅퀴 속에서 노네.
자, 그래.
엉겅퀴 꽃 속에서.
어, 꽃 속에서 놀아.
응.
아, 그래요.
아.
아, 참, 여러분 덕으로 생각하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약초 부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